같은데 스팀 친주.
아 맞다, 들어가야 되는구나.
지금 몇 분 초대했는데 친추가 안 돼 있는 분이 있어가지고.
들어왔음.
아 그리고 리리님은 제가 봤을 때 지금 하늘나라가 아니라 꿈나라.
지금 예?
하늘나라니요. 리리님을 왜 보내신 거예요?
말이 조금 심하네.
야, 진짜 너무하네 진짜.
말이
아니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?
아 그냥 해도 될 거예요. 시작할게요.
모임 반려는 누구예요? 누구야?
시민은 두 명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?
누구세요?
초대장 있냐고요?
에? 아 이거 방 못 잠가요?
저 잠그는 방법을 모르겠어요.
아이씨, 다행이다 이러고 있네. 개웃기네 진짜.
좋아.
아 진짜.
와 뒤졌다.
이거 내 역할대로 하면 되는 거죠 일단은. 내 역할의 능력 같은 거 뭐야?
네.
벌써 투표를 해?
투표 뭐야 이거? 나는 왜 투표임? 아니 죄송한데 저 아직 아무 짓도 안 했어요.
이거 제 기억상 이거 못 모르거든요.
네.
아니 그만하세요. 아니 이거 시장 선거 아니에요 이거?
맞아요. 인기 투표예요, 인기 투표.
시장 선거처럼 보이세요?
아니 호두과자 많이 먹은 사람 투표하는 거임.
시장 선거 아님?
아직도 취해 계신 것 같은데?
진짜 레전드네.
그냥 인기 투표라고 하죠.
오케이.
사람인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인기 나 시장이네.
아,
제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이크
꺼요? 마이크 끌게요 일단.
마이크 끄는 거야? 마이크는 근데 굳이 꺼야 돼 이거.
아니 마이크 안 꺼도 되나? 아니 이거 뭐 이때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근데 밤에는 뭐 조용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밤에 자기 역할 군대로 행동하시면 돼요.
아.
나이스. 모임?
뭔가를 죽인 것 같은데?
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?
이게 무슨 일이야? 누구요? 아니 뭐야? 지금 몇 명이? 이 사람 왜 죽었어? 이 사람 왜 죽었어? 아니 의사가 죽었네. 아니, 뭐야 얘는 또 왜 죽었어? 여기 또 왜 죽었음?
뭐야 이거 마피아가 한 명만 죽이는 게 아니야?
두 명?
마피아가 두 명을 죽이는 거구나. 일단은 저 웃음소리, 사악한 웃음소리 이 사람.
아니, 저 얘기 좀 해도 될까요?
저는
왜 웃었냐면요. 제가 그 감시자여서 푸근님 집을 훔쳐봤거든요. 근데 빨간색인 애가 집을 몰래 들어가는 게 보이더라고 그게.
예. <laughs>
<laughs>
아,
잠깐만요.
죽었는데요?
그러니까 저희 집에 오는 걸 누가 그러니까 오는 걸 보셨다는 거죠?
맞아요. 제가 감시자 그거 버튼 누르니까 집 뒤로 숨더라고요, 제 캐릭터가.
아. 저도 저 관찰자거든요, 직업. 그래서 저는 제 집에 오는 플레이어가 누군지 알아요. 근데 아무도 안 왔는데?
아 뭐야?
아니, 저는 들어간 게 아니라 밖에서 본 거 아니에요?
이 둘 중에 누구임?
아니요,
모아가 들어간 거 봤는데?
그러니까 제 집에 아무도 안 왔어요.
건너뛸까요?
건너뛰죠 일단.
지금 누가 나한테 투표한 거네 이거 1번.
근데 이거 제가 알기로 과반수 안 넘으면 사람 안 죽어요.
사람 안 죽는 것 같은데.
살아있잖음.
이거 데스킹님이 저 찍은 거죠 이거?
<laughs> 아닌데요. 저 건너뛰기 했는데요.
아, 자 이거는 딱 보면은 사람들 의심 많이 받잖아요.
아,
지금 이 사람들이니까 차라리 이 사람이 좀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이 사람 죽일게요.
당신 누구야?
<laughs> 뭐야?
죽었어.
저 사람 또 죽었네? 아니.
세상 아래 관찰자가 두 명일 순 없지.
와,
야, 청소부네.
그래놓고 감시자라고?
야, 진짜 이건 아니다.
그러니까.
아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.
뭐죠?
그 정신 이상자 이 중에 한 명 있거든요. <laughs>
아, 있을 수도 있겠다. 그러네.
정신 이상자?
나냐?
잠깐만.
아니 근데 저 이번 밤에는 상흘이네 집을 훔쳐봤는데 상흘이네 집이 인기가 많더라고요.
난가? 진짜 레전드야.
다 갔어요.
진짜 적당히 하세요 진짜로.
여기에 호식이님이랑 타링님이 가시던데 왜 가신 거죠?
진짜 레전드. 우리 집 왜 왔음?
저 뭐 하나 느꼈어요.
딱 말하세요.
정신 이상자가 누군지 알았어요.
누군데요?
아니 데스킹님 그 병원 가보셨어요?
예? 저 감시자라고 떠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감시자라고 떠 있어.
감시자라고 떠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요. <laughs>
<laughs> 제가 감시자예요. 저 지금 남의 집 훔쳐보는 거 아주 재밌거든요. 적성에도 맞고 제 직업이 분명합니다.
타링님 상흘님 집 가신 적 있으세요?
저 사람 어디 갔음?
타링님 나가셨는데요?
아, 왜 노쇼임?
마이크 <laughs> 왜 끄셨음?
아, 제가 말을 하고 있었거든요.
<laughs> 상흘님 집에 가신 적 있으세요 밤에?
아, 없죠.
오호.
이 수상한 사람들이 안 갔다 하죠. 이게 멀쩡한 사람들이 거기 집을 방문할 수 있나 밤에. 어?
아니 저 직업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거든요.
뭐죠?
가는 거예요.
아니 뭐야? 호식님 모임? 어디 갔음? 호식님도 죽었어? 어? 멀지? 모임? 아 어릿광대 이씨. 어릿광대네 이 사람 진짜.
아니 저 설정 만지다가 실수로 나갔어요.
아니 뭐야? 어 페인터였네. 아.
그 이거 룰이 제가 알기로 그 아예 한쪽 진영이 다 없어져야 게임이 끝나거든요.
아, 저는 누가 누구 진영인지 압니다.
안다고요?
투표하겠습니다. 이거 타링님이랑 호식님이 그거네. 어, 건너뛰기 잘못 눌렀는데요, 저?
<laughs> 아니 잠깐만요.
건너뛰기 눌렀는데요.
당연히 손해는 없을 거예요.
아이고, 손해는 없죠. 아, 손해는 없죠. 아, 여기가 감시자였네. 아니, 저기 어릿광대였어. 진짜 레전드네. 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아니, 저 어릿광대 둘이었어.
근데 머지킹님 어릿광대 뜨면 진짜 가는 것처럼 보임?
진짜 저 감시자라고 떴었어요.
아니 그러니까 감시자로 떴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였어요?
예예, 제가 그 숨어있는데 집 들어가는 거 봤는데.
와, 그럼 스킬이 다 보이나 보다.
나는 어이가 없다니까. 언니가 나 어디 들어갔다고 해가지고. 응? 그래서 한 명만 있어야 돼. 여러 명 있으면 개오바야. 절대 못 맞춰.
어릿광대 개트롤임 이거. 좁히기 쉬웠어.
그래서 도둑
내가 정병인지 아닌지 이것 때문에 빡세네.
자신 있다고 막 떠벌떠벌 했는데 사실 정병이면은
그러니까 개트롤인 거 아니야?
자, 이거 같은 경우 바로 일단은 예, 여기부터 죽이죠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나 타링님 하겠음.
타링님 하면 이거 페인트로 하죠? 이거 페인트 칠하죠? 이러면 그냥 페인트 칠합시다. 직업 안 돼.
요.
어이구야.
태웠네요.
갔네.
과연?
뭐야? 어? 살인마 어릿광대요?
아니야, 이거 이럴 수 없을 거예요.
페인터다.
이거 뭐냐면은 한 명은 페인터고 한 명은 살인을 한 거예요. 페인터는 살인이랑 페인트를 동시에 못 쓰거든요.
그치.
아,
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타링님 집에 암살자가 2명 갔다는 거예요.
그러네.
자, 모두 여기서 조용. 지난 밤에 뭐 했는지 한 분씩 말해보세요.
저부터 말하면 저는 이제 한 명의 알리바이는 아까 그게 제가 정신병이 아니라면은 제가 몽유병이 아니라면은 한 명의 집에 찾아가서 집 앞에 몽둥이 들고 나오면 빠따 때리려고 쓰고 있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
아, 제가 경찰관이기 때문에 음아부터 찍었어요. 그래서 음아 아무런 행동을 할 수가 없었어.
오.
둘 중에 한 명은 정신병자.
자, 저랑 음아 다세요.
이거
자, 데스매치입니다.
잠깐만.
잠깐만. 그럼 음아님이 누구한테 갔는지가 중요해.
저는 도아카님 집 앞에 가서 움직였나 안 움직였나 봤거든요. 안 움직였어요.
그러면 신혜영 씨가 정신병자예요. 왜냐면 나는 나갈 수가 없는
아니, 그렇지 않아. 나 내 이름 기억하고 내 이름 쓸 수 있어.
우측 아래 사람들 얘기하죠.
오케이, 전가요 그러면? 저는 감시자였는데 저는 이제 옆에 바로 이제 돼지킹 씨 이제 바로 조사했는데 안 나갔더라고요. 맞습니까?
아, 밖에 안 나왔다고요?
네.
예, 저 밖에 안 나갔어요.
호식 씨는요?
제가 정신병자가 아니라면은 저 경찰입니다.
써야 됐나?
킹님을 막았나요?
아니요.
네?
저는 정신을 안 차려서 능력을 쓰지 않았어요.
이거
왜 못 나갔죠? 왜 못 나갔죠?
뭐야? 왜 못 나갔?
못 나간 게 아니라 안 나간 겁니다.
이거 음아랑 도와담. 내가 도와.
오케이, 이거 서로 서로 죽이는 걸로 하죠. 도아, 음아 둘이 딱 죽이면 될 듯. 어. 아, 잠만. 아.
아니
어, 뭐야?
이거
선동자네.
저 감 왔어요.
음.
저부터 소신 발언하겠습니다. 이거 상흘님이랑 돼지킹님이에요.
네.
왜요?
제가 상흘님 막았거든요. 경찰.
네.
아 이거 잠깐만. 근데 나도 내가 상흘님 막았는데?
뭐야?
거예요.
하여튼 상흘님은 마피아가 맞고 상흘님이 아까 돼지킹님 살폈다고 했잖아요. 그거는 알리바이 만들어주는 거야.
그래서 저도 그런 느낌 와서 돼지킹님 앞에 가서 곤봉 들고 서 있었는데 돼지킹님 안 나왔거든요? 저 정신병장 가봐요.
그럼 조용히 해.
아니
그럼 조용히 해.
아 일단 상흘님 달아요. 일단.
에?
인가요?
돼지킹 달아야지.
아니 이거 밀고 자라니까요.
나이스.
페인터 나왔네.
페인트 치기 나가세요. 자 가세요 돼지킹님 즐거웠습니다. 나이스.
아름답지.
아름다웠다. 아름다운 플레이였다.
단계.
아 나의 날카로운 추리.
아 이거 진짜 개웃기다.
야.
정신병자.
잠깐만 이거 나 혼자 캐리한 거잖아.
와, 정병이 명.
이건 좀.
아니 강타릭이 죽어서 뭐라 했는지 알아요? 저 경찰이었는데요.
시작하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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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시작해. 바로. 오케이.
아니
4명 살릴 때까지.
근데 나도 이제 이거 슬슬 막판에
전판 상흘이 불쌍했으니까 주겠습니다 시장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시장 진짜 왜 있는 거야?
시장 근데 뭐임?
감사합니다.
아무도 몰라요? 아.
기분이가 좋은 거.
일단 시장은 기분이가 좋아요.
두 표인가? 뭐지?
아님. 이거는 여기면 제 깐부 멀지를 살릴게요. 그럼. 자,
영웅은 죽지 않.
어? 살렸다. 이거 살림. 와, 이걸 살렸다고? 나 진짜 명이다 이 정도면. 이거지. 이게 명이에요. 제가 마피아 게임 좀 잘하거든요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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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킹 어땠어?
아 의사구만.
어땠어? 어땠어?
내가 살렸는데 내가 의사야.
뭔 소리 하는 거야? 내가 먼저 말했어. 제가 먼저 말했어요. 진짜 조용히 하세요. 진짜 맞보라 하든가 그러면.
에이, 나 두 표 달렸으니까 나 달고 나 의사 뜨고 그냥 무조건 이상을 죽여.
아니?
이상을 시민이든 범인이든 그냥 이상을 죽여. 근데 나도 날 찍었어. 10표 나왔으니까 나 의사 나오면 이상 무조건 달아.
아, 10표는 돼?
어 뭐야?
아 진짜. 아니 개억울하네.
쳤어?
아니 개억울하네. <laughs> 진짜.
뭐야?
이것도 누구 살려야 돼? 잠깐만. 아 오케이, 이번엔 여기 간다. 이번 진짜 여기 가. 나 믿어줄 거야 진짜로. 아 진짜 이거 나 믿어줘 제발. 아 미친 신의 형 저 이거 맞아? 야 또 살렸어. 진짜 이건 이번엔 나다. 야 이거 진짜 내가 두 명 살렸어요 지금. 두 명 살렸어.
진짜 솔직해지자. 내가 먼저 말함. 내가 먼저 말할게요. 도아콰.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살렸어 안 살렸어? 나 너희 집 갔어.
응.
너희 집 간... 응? <laughs> 살렸어 안 살렸어?
응? 근데 난 못 봤는데. 나 솔직히 말해. 나 말할 수 있어. 나는 도둑이었어.
응?
그래서 타릭을 내가 죽였어. 그리고 나는 사냥꾼이 되었어.
아니 그니까 내가 너를
상흘님,
근데 나한테 아무도 안 왔어. 그러니까 너는 정병이야.
나 달아. 달아 달아 달아.
넌 정병이거나 살인마이건 거지.
달아. 아니 내가
병이야 저거?
아니 근데 이거 정병인 척 하는 걸 수도 있음.
달아 달아.
죄송한데 제가 결정적인 발언 하나 하겠습니다. 제가 그 암시자거든요. 근데 델츠킹 집에 몰래 숨어서 봤는데 그 갈색의 어떤 똥 색깔의 사람이 한 명 왔다 갔습니다.
저 사람부터 달아요. 전 정신병자니까 그럼.
나가서 말을.
<laughs> 진짜 레전드네.
끝난 건가?
끝난 거예요.
와 야호.
아 나 또 어릿광대네.
아니 내가 이 사람이니까 이 사람을 정신병자 주제에 어딜 감히 인간 척을 해! 이 정신병자 주제에!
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네. 마무리인데.
재밌다,
재밌네.
이거 다른 그거보다 더 재밌는데 그거 게임보다.
일단 어릿광디가 정병이 웃음벨이야.
어릿광대가
정병 걸리면 오히려 마음 편한 것 같은 살짝.
다들 그 말 하신 게 존나 귀여워. 아 나 정신병자인가? 말고 저 정신병자인 것 같아요.
그러면 전 가보겠습니다. 고생들 하셨어요.
수고요.
오케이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아.
네네.